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2차 저차의 권팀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3천만 원대의 너무나도 착한 가격, 그런데 풀옵션급의 상태 좋은 제네시스 G80 차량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차량 2021년 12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2022년 형식입니다. 제네시스 G80 3.5 터보 4륜 등급의 차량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 6기통의 3.5 엔진입니다. 거기다 신차 출고가 약 7,920만원 상당하는 옵션이 가득한 차량입니다. 자, 먼저 4륜 구동 적용되어 있고요. Popular 패키지, 거기다 Driving Assistant 패키지 2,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거기다가 convenience 패키지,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 전자제어 서스펜션, 파노라마 선루프, 빌트인 캠, 거기다 20인치 휠까지 적용되어 있는 완전 풀옵션급에 가까운 아주 옵션 좋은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무사고입니다. 하지만 단순 교환 부위가 한 군데가 있는데요. 자, 본닛, 바로 본닛을 교환했습니다. 하지만 중고차 특성상 외판 교환으로 이루어지는 무사고로 분류되는 차량이고요. 누유 당연히 없습니다. 성능 all 양호, 그리고 주행거리 약 9만 킬로 되는 차량입니다. 아직 신차 보증도 남아있는 아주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3천만 원대에 아주 가성비 있게 준비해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차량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2022년형 제네시스 G80 3.5 터보 4륜 등급의 차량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차량 외관 컬러는 대형차의 상징과도 같은 검정색 차량이고요. 외관 상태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자, 꼼꼼하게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라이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화현상 스크래치 없는 깨끗한 full LED 헤드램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하단 앞범퍼 상태 또한 너무 깨끗하죠? 기스 하나 없이 스톤 칩 하나 없이 깨끗하게 상품화 끝낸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전방 그릴입니다. 자, 크롬 그릴 아주 깨끗합니다. 그릴 반짝반짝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전방에 레이더 센서판 보이시죠? 오늘의 차량은 Driving Assistant 패키지 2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거기다 전방 카메라 around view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본닛 상태 또한 상당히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스톤 칩 안 보이시죠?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아주 깔끔하게 상품화 끝낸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측면부 상태 또한 너무나도 상태 좋은데요. 자, 문콕 기스 하나 없고요. 광택 상당히 잘 나있죠? 반짝반짝 아주 그냥 거울 같습니다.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또한 이중접합 창글라스 기본, 자, 거기다 추가 옵션 파노라마 선루프죠. 개방감 상당히 좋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추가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좌석 도어는 고스도어 클로징이 가능합니다. 자, 휠 보겠습니다. 자, 20인치 휠까지 추가로 적용되어 있는데요. 휠 너무 깨끗하죠? 휠 복원 모두 끝마쳤고요. 자, 뒷바퀴 휠 마찬가지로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자, 차량 후방부입니다. 자, 트렁크 상단부 장기스 많이 날 수 있는데 오늘의 차량은 장기스 하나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모습. 하단 테일 램프, 뒷범퍼 기스 일절 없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한 외관 컨디션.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도 전동 트렁크는 기본 옵션이고요. 자, 내부 공간 역시나 너무나도 깨끗하죠. 아주 깨끗한 트렁크 공간까지. 자, 닫아보겠습니다. 자, 트렁크도 아무 이상 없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측면부 부분인데요. 자, 운전석 쪽과 마찬가지로 상태 너무 깔끔합니다. 문콕, 기스, 스크래치 일절 없습니다. 너무 상태 좋고요. 자, 마찬가지로 휠 복원 모두 끝마쳤죠. 휠 기스 없는 너무나도 깔끔한 휠 상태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제가 외관 컨디션 다 살펴드렸습니다. 자, 검정색의 너무나도 깔끔한 외관 컨디션, 파노라마 선루프와 20인치 휠이 추가로 적용되어 있었고요. 자, 그럼 이제 제가 실내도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리얼 우드와 같은 고급 내장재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운전석 메모리 시트, 각종 버튼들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 손잡이 부분 역시나 손상 오염 없는 깨끗한 가죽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렉시콘 사운드도 추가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 또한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만의 퀄팅 문양 나파 가죽입니다. 고급스러운 문양 동시에 퀄팅 상태 너무 좋죠. 시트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자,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시트가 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손상 오염 일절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시트 하단부에는 이렇게 전동 시트 외에도 에르고 모션 시트라고 하죠. 컨비니언스 패키지입니다. 자, 안마 시트 기능 추가되어 있고요. 자, 핸들 밑으로는 전동식 telescopic. 자, 좌측에는 ambient light, 거기다 stop and go 미끄럼 방지, 거기다 전자 파킹 시스템과 같은 안전장치 확인 가능하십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역시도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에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이렇게 고급 내장재 리얼 우드, 거기다 렉시콘 추가 스피커 확인 가능하십니다. 옆 창문에는 수동 sunshade이 들어가 있죠. 커튼 상태 너무 깨끗하고요. 자, 뒷좌석 시트 상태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너무나도 훌륭한 시트 컨디션. 자, 반대쪽 마찬가지로 시트 아주 좋습니다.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시트 컨디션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뒷좌석 공조 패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선 시트, 전동 리어 커튼, DIS와 같은 옵션들, 앞쪽에는 디지털식 에어컨 공조 버튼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차량 탑승을 해서 차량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눌러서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파퓰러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죠. 자, 전자계기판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주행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90,362km입니다. 약 9만 km 정도 주행했습니다. 자, 누유 없는 성능 all 양호, 그 동시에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는 상태 아주 좋은 차량이고요. 자, side view 보셔야겠죠. 왼쪽 카메라 그리고 오른쪽 카메라 아무 이상 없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핸들 가죽 상태 또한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가죽 손상 없는 깨끗한 핸들 컨디션. 왼쪽에 리모컨도 까진 부위 없고요. 핸들 뒤쪽으로는 paddle shift. 자, 우측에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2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긴급제동 및 반자율주행 보험료 할인 모두 가능하십니다. 자, 오늘의 차량 센터 fascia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품 터치식 대화면 내비게이션이고요. 오늘의 차량 또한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전방 카메라 이상 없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하단에 디지털식 공조 패널 또한 확인 가능하신데요. 버튼 기스 하나 없는 깔끔한 상태, 앞좌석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핸들 열선과 같은 옵션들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하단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DIS 또한 큼직합니다. 쓰시기 너무 편리하고요. 오토 홀드 기능, 거기다 다이얼식 기어 노브. 자, 우측에는 drive select, 자동 주차 보조, 그리고 주차 감지 기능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상단으로 올라가 보시면요, 하이패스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거기다 빌트인 캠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에는 HUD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제가 실내까지 다 살펴드렸습니다. 자, 너무나도 좋은 옵션, 너무나도 좋은 컨디션, 거기다 너무나도 착한 가격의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내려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요, 2021년 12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2022년의 형식입니다. 제네시스 G80 3.5 터보 4륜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 신차 출고가가 약 7,920만원 상당하는 풀옵션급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자, 먼저 4륜 구동 파퓰러 패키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2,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거기다 convenience 패키지, 렉시콘 사운드, 전자제어 서스펜션, 파노라마 선루프, 빌트인 캠, 20인치 휠까지 추가로 적용되어 있는 풀옵션급의 차량이었고요. 자, 오늘 차량은 외판 교환 한 군데 있는 무사고로 분류되는 차량입니다. 바로 본닛 하나 교환했습니다. 주요 골격 판금 교환 없는 무사고로 분류되는 차량이고요. 누유 또한 없는 성능 all 양호, 주행거리 약 9만 킬로입니다. 자, 신차 보증까지도 남은 아주 상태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 가성비 너무나도 좋습니다. 차량 메리트 너무 좋고요. 자, 그렇다면 판매 가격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오늘 이 차 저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3,840만 원입니다.
3,840만 원의 차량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거리 머신 분들도 탁송, 홈 서비스 모두 가능하십니다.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좋은 차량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차저차 권팀장이었습니다.